안녕하세요. 차대표 들어왔습니다. 10월 11일 화요일 금일 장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가온칩스입니다. 아무래도 증시에 반영한 그런 종목이 되었는데 안타깝죠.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상장한 이래로 계속 꾸준히 찍고 함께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가슴이 아픈 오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온칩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단톡방, 제 카톡방 안에서, 소통방 안에서 궁금하신 점들이나 상담 종목 얘기했을 때 가온칩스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가온칩스에 대해서 전략적인 방향성이라든지 그리고 대응 시나리오라든지 그리고 이번 이 하락에 대한 제 견해라든지 이 모든 부분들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낱낱이 알려드리니까요. 영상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10월에도 계속해서 100% 무료 단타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래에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 단타라고 보여주신 분들에게 10월 11일 오늘 오늘도 급등하는 종목을 보내드리면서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렸습니다. 10월 11일 오늘 금요일 추천 종목은 동국 RNS라는 종목이고요. 지금 이 미국 반도체 수출 통제 때문에 중국에서는요, 우리는 희토류 통제를 하겠다라는 이슈로 오늘 희토류 관련주인 동국 RNS가 급등이 나와줬고요. 장중에서는요, 29.90% 상한가를 갈 정도로 힘이 있는 종목을 드린다는 거 같이 보시면서요. 아래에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핸드폰 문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이벤트 참여 가능하십니다. 함께 참여하셔서 이기는 투자, 지키는 투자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내드린 문자로 10월 11일 화요일 오늘 오전 8시 55분 정확하게 장전 5분 전에 제가 이 문자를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증시가 흔들리고 있는 힘든 장세도 매일 안전하게 5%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기법으로 대응하시기 바라겠고요. 딱 하루만 이렇게 당일 매매일지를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인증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딱 보세요. 10월 7일 대동스틸로 7%의 수익, 10월 6일 한국석유로 6%의 수익, 10월 5일 신화콘텍으로 8.9%의 수익으로 앞에 보이시는 계좌를 보시는 것처럼 매일같이 상승 재료를 가진 단타 종목을 잡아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지금 이 5% 이상의 수익이 어떻게 보면 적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 달이면요, 여러분들 100%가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1,000만 원을 가지고 1,000만 원의 시드를 가지고 주식을 시작한다면요, 한 달 뒤에는 2천만 원 이상이 되는 그런 매매 기법인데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소통을 위해서 부득이하게 아래에 제 개인 번호를 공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스팸 문자나 장난 문자로 인해서 주주님들의 소중한 문자를 잘못해서 차단하거나 삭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사과의 말씀 올리면서요. 아직까지 제 문자, 이런 이벤트 문자 못 받으신 분들은요, 한 번 더 연락을 보내주시면은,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먼저 연락이 갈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 단타라고 편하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함께 참여해서 매일매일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답장 문자를 보내주고 계신데요. 자, 몇 분만 뽑아서 캡처를 해봤습니다. 자, 매일 꾸준히 안전하게 수익을 내시다 보면요, 곧 원금 회복 이상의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 있는데요. 정말 고민 많으실 거예요. 반신반의하면서 의심이 가는 것도 당연한 겁니다. 지금 이같이 흔들리고 있는 장세에서 100% 수익을 낸다는 말을 누가 믿을 수가 있겠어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준비한 이벤트인 만큼 많은 분들께서 이번 10월 무료 단타 이벤트를 통해서 함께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안전하게 단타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에 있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010-2736-7479번으로 핸드폰 문자 단타라고 남겨주시면은 100% 무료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시 잠깐 보시면요, 국내 증시, 해외 증시 할 거 없이 결국 일제히 하락 중에 있습니다. 최근 이 유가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의 물량들과 그리고 이번 10월 13일 날 CPI 지수 발표가 있죠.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는데 이런 악재들로 인해서 투자 심리를 악화시켰다라고 보시면서요, 지금은 철저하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잡아낼 수 있도록 제 13년 투자 경력의 모든 기법을 녹여낸 이런 실시간 급등 검색기를 알려드리고 하고 있는데요. 아래에 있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검색기라고 세 글자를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셔야지 제가 이 자료와 함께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인증을 하려고 이렇게 이런 내용들과 여기 종목들 보이시죠? 한컴 라이프케어로 인해서 14% 이상의 수익을 낼 정도로 실시간으로 정말 강력한 세력이 들어온 종목을 잡아낸 것이기 때문에요. 단기적으로 방망이 짧게 잡으시고 당일 매수, 당일 매도의 원칙으로 꼭 지키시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아래는 제 핸드폰 번호로 010-2736-7479번으로 핸드폰 문자 검색기라고 세 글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씩 차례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가온칩스 일봉 차트 같이 보실 건데요. 자, 실시간 장중에서 오늘 12.31% 하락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은 이 12%가 빠진 것도 정말 가슴이 아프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추세 라인이 깨졌기 때문이죠. 단기적인 추세 라인도 깨졌고 장기적인 이 박스권 라인의 저가도 이번엔 신저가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꼬리 라인까지 그냥 깨버린 겁니다. 세력들의 이탈이 보였다라고 보시면서 이제는 어떤 영역이다? 철저하게 대응 영역으로 가셔야 됩니다. 어떤 대응이요? 세력들의 물량에 이 하락 파동에 대응하는 영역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거는 좀 더 깊게 파고 갈 수가 있어요. 이 하락 추세를 따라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을 지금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악재? 특별한 악재 없습니다. 증시에 반응하고 삼성전자의 디자인 반도체 업체 파트너 기업으로서 함께 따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증시에 반영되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서 우리가 철저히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저는 이때 오히려 우리가 약손절 또는 약익절을 통해서 나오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는 이 꼬리라인 부분 있죠. 자, 이거 얼마입니까? 저가가 20,800원, 20,800원 부근에서 자, 이 라인이죠. 20,800원 라인 안에서 다시 한 번 더 저는 이번 주 안에 10월 11일부터, 자, 오늘 끝났죠. 10월 12일부터 내일부터 자, 수, 목, 금 10월 14일까지 14일 이번 주 안에 이 20,800원을 좀 더 회복시켜주면은 그때가 뭐다? 이 라인 안에서 우리가 조금 더 물량을 덜을 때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요? 지금 이 추세, 하락 추세가 지금 이게 다 추세가 깨졌어요, 여러분들. 저가가 다 깨졌기 때문에 이건 조금 더 추세가 아예 바뀐 겁니다. 박스권 이탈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이 자리 안에서도요, 자, 대응 매매할 수 있는 영역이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상승해서 올라갔던 만큼, 자, 다시 그려드릴게요. 상승해서 올렸던 것만큼 뭐가 있더라? 이때 제가 이때 그려드렸죠. 20,800원 부근. 그리고 이때, 자, 이때, 자, 하락 매매를 진행했을 때도요, 하락에도 뭐가 있더라? 자, 이때 보시면 됩니다. 모든 파동에도 자, 이렇게 상승 파동이 있듯이 하락에도 자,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떻게 해요? 이런 파동이 있죠. 하락 파동에도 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영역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똑같습니다.
이때와 이때 우리가 비중을 실으면서 철저하게 대응할 수 있는 하락 매매 영역이 있습니다. 어떻게요? 이 저가 라인, 지금 제가 정해놓은 이 기준선 라인 있죠. 특정 일자의 기준선 라인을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의 특정 일자는 제가 사용하는 이 종목에 대한 특정 일자이기 때문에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특정 일자에 대한 지지라인을 통해서 앞전 차트와 똑같이 분명하게 우리가 대응하면서 먹을 수 있는 영역이 있다. 어떻게 먹어요? 우리의 비중을 실으면서 물타기라고 하죠. 물을 탐으로 인해서 우리가 약익절 또는 약손절을 통해서 나오셔야 됩니다. 나올 수 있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요. 저는 철저하게 대응 매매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대응 매매를 통해서 내 자산을 지키는 투자로 이어가시기 바라면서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 2736-7479번으로 핸드폰 문자 카톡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씩 차례대로 연락을 드릴 건데요. 함께 참여해서 자, 이때와 이때 나올 수 있게끔 비중을 어느 때 실는지, 자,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 평단가에 대비했을 때에 물량을 얼마만큼, 내 비중을 얼마만큼 싣고 나올 수 있는지 이 모든 부분들을 대응할 수 있는 카톡방이니까요. 함께 참여해서 내 자산을 지키는 투자, 이기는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초대방 링크 받으신 다음에 참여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 파동에 대해서만 이야기해드렸지 이 파동을 만든 주체 세력에 대한 그 당일날 실시간 장중에서의 수급 패턴을 분석한 다음에 그 분봉상에서 그리고 거래량과 함께 호가창 매매를 통해서 이 비중을 얼마나 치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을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함께 공유해서 자, 이때와 이때 우리가 대응 매매를 통한, 그쵸, 지키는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신 대로 지키는 투자를 통해서 함께 내 자산에 대해서, 내 평단가에 대해서 세력들의 물량에 대응하는 시나리오 함께 하시기 바랬고요. 철저하게 가치 투자를 통해서 지금 가온칩스도 진행을 하셔야 되니까요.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에 제가 이야기한 대로 카톡이라고 핸드폰 문자 편하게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참여하신 다음에 같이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 남겨주세요. 최근 제가 키우고 있는 내일 주식TV 채널 안에서 분석 영상들이 자, 수익으로 보답을 해줬는데요. 자, 오늘은 10월 11일 양지사 종목이 18%까지 상승해주면서 금일 증시를 이겨낸 종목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가 인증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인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시간 장중에서의 이 종목에 대한 매매 대응할 수 있는 카톡방을 열었습니다. 요즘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와 그리고 러시아 전쟁이 장기화로 접어들게 되면서 이런 악재들로 인해 변동성이 큰 시장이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하시기보다는 지금은 같이 투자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010-2736-7479번이라고 핸드폰 문자, 자, 카톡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제가 연락을 드릴 수가 있겠죠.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톡방 안에서는요, 뭐 대응 매매 시나리오, 종목에 대한 대응 매매 시나리오, 그리고 종목에 대한 공시가 떴을 때, 속보가 떴을 때의 대응 전략에 대한 수정 자료라든지 우리 주주님들의 그런 평단가를 대비했을 때의 수익까지 함께 운영할 수 있는 100% 무료 단톡방이기 때문에요. 함께 참여해서 투자하시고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자, 이기는 투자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카톡이라고, 자, 이렇게, 자, 핸드폰 문자 카톡이라고 앞에 보이시는 대로 두 글자, 자, 두 글자를 핸드폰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카톡 문자 확인해서 초대방 링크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오픈 채팅방 링크 받으시고 참여하시면 됩니다. 편하실 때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벌써 10월 둘째 주가 시작이 됐는데요. 아, 정말 흔들리는 장세에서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주에 다시 한번 더 주가에 대해서 지키는 투자 되실 수 있도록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반드시 복이 찾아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